이렇게 올라가서 나무에서 뭔가 열매를 따가지고 우리 또 닭한테 주려고 재미 붙였어요 지금. 예, 조심조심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. 내려와서 또 닭한테 줘? 닭한테 줍니다. 예, 이렇게. 예. 예. 잘 먹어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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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네. 에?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어메. <laughs> 놀랬어. 아, 또 올라갑니다. 어이구, 똘라 재밌어. 에이, 으쌰. 으쌰. 아이고, 귀여워요. 어이구. 우리 똘라가 또 이제 올라가서, 또 이제 나무에서, 어이구, 잡아당겨가지고, 어이구, 이렇게 땁니다, 지금. 우리 똘라 재미 붙였어요, 지금. 어이구. 자, 아이고야. 잘했어요. 또 내려옵니다, 지금. 자, 아이고, 귀여워라. 우리 똘라. 또 닭한테 줍니다. 잘 먹어요. 야, 어휴, 어휴, 던집니다. 어? 또 올라가. 어휴, 점프. 우와. 어이구, 으차. 자, 어이구야. 아이고. 어? 하하. 어디 보자. 똘라, 어디 보자. 어디 보자. 어휴, 어휴. 아이고, 좋아라. 잘한다. 에, 저렇게, 어? 꽃대 같은 저거를 땁니다, 지금. 어이구, 더 올라갔어? 더 높은 데로? 어? 집어던졌어? 어이구야, 어이구야, 어이구야. <laughs> 자, 또 다른 데로. 어? 어이구. 자, 또 이제 다른 거를 또 땁니다. 옳지. 아이고, 귀여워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자, 내려와. <laughs> 갖고 와. 어? 자, 밑에 떨어진 거 주워가지고, 아이고, 귀여워, 우리 똘라 하는 게. 자, 줘야지 또. 어? 똘라. 내려와. 옳지. 옳지. 잘했어요. 자, 또 줍니다. 옳게, 어이구. 아이고, 잘했어요. <laughs> 그만해, 이제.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어이구. 그만해. 오, 자꾸 또 올라갑니다. 오, 으쌰, 으쌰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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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야, 영차. <laughs> 또, 어이구야, 어이구야, 어이구야. 아이고, 3살짜리가, 응? 본능적으로, 올라갑니다. 저렇게 붙잡고. 아, 그만해요, 이제. 나무 잎도 훑고. 그만해, 이제. 자, 떨어진 거 주워가지고 내려와서, 자, 한 번 더. 그래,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 먹네. 그만. 또 올라가. 또 올라가. 으쌰. 으쌰, 으쌰. 아이고야. 어? 어이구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야, 잘 올라가네. 응? <laughs> 잘하고 있어? 어? 어디 보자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아이고. 자, 똘라. 이제 저쪽 거 하러 가자. 어? 똘라. 예? 예? 그래. 그래, 그래. 잘했어요. 옳지. 어디 갔어? 잊어먹었어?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여기, 여기, 여기. 똘라. 여기 있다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야, 야, 요거, 요거. 옳지. 어. 그래, 그래, 그래. 아, 잘했어요. 자, 똘라, 저리 가자. 이제 똘라 가서, 예, 벼 발아한 거, 예, 가지고 이제 갑니다. 옳지. 그래. 나도, 잠깐만. 잠시만. 나도 한 만큼 지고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자, 똘라 가자. 어휴, 뛰어가는 거 봐, 또. 신났어요. 자, 표 봐라 한 거. 아유, 얼마나 잘 먹는지. 자, 똘라. 옳지. 그래요. 아이고, 귀여워라. 옳지. 잘했어요. 자, 또. 참 잘했어요. 아이고, 귀여워라. 똘라, 귀여워라. 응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자, 가자. 또 가자. 또 가자. 또 가자. 또 가자. 이제 글리 또 올라가? 에? 그리 올라가? 에? 아이고, 우리 개구장이 똘라. 어디 보자. 또 이제 못 할 거야, 이제. 에? 또 어디로 가? 어디로 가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? 똘라. 응? 얼마나 잘 노는지 우리 똘라가. 아이고, 이제 3살짜리예요. 3살. 어? 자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우리 귀염둥이 똘라. 어? 자, 또 올라가서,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 열매를 땁니다. 이제 또 내려와야지. 옳지. 자, 잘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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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어이. 잘했어요. 그만, 끝. 건강하게 자라라. 자, 똘라 이제 집에 가요. 빠이빠이. 어? 아, 빠이빠이. 자, 이렇게 이제 삼형제, 집에 갑니다. 예. 어? 삼형제 계란도 한 판 가지고, 예. 아, 그래. 잘 가요. 빠이빠이. 퇴근합니다, 이제. <laughs> 똘라, 안녕.
យកជុង ជុងហ្នឹងណា
에, 삼형제.
ជុងមិនពីយកទាំងជុងហ្នឹង
삼형제 집에 갑니다. 바이바이. <laughs> 바이바이. <laughs> 안녕.